미래에셋증권이 또 한 번 정말 놀라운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이 성장의 핵심 동력, 바로 연금과 디지털인데요. 오늘 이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숫자에 주목해 주시죠. 10.8%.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바로 미래에셋증권의 2025년 3분기 연환산 자기자본 이익률, 그러니까 ROE입니다.
보세요. 2분기 연속으로 10%가 넘는 수익성을 달성했다는 건데 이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당연히 궁금해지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성과를 계속 내고 있는 걸까요?
그 비결은 바로 두 개의 강력한 성장 엔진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죠. 바로 연금 사업과 해외 주식 중개 사업입니다.
이 두 기둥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보세요. 연금 자산은 무려 52조 원을 돌파했고요. 해외 주식 예탁 자산도 거의 50조 원에 육박합니다. 특히 놀라운 건 3분기 퇴직연금 시장에 새로 들어온 돈의 20%, 그러니까 5명 중 1명은 미래에셋증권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건 고객들의 신뢰가 얼마나 두터운지 보여주는 압도적인 수치죠. 전문가들이 이걸 바로 스노우볼 효과라고 부릅니다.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점점 커지는 것처럼요. 특히 연금 사업이 그렇죠. 자산이 쌓이면 거기서 또 수익이 나고 그 수익이 더해져서 자산이 더 빨리 불어나는 이런 선순환 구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계속해서 성장하는 수익 기반이 만들어졌다는 뜻이에요.
물론 모든 사업이 장밋빛이기만 한 건 아니겠죠. 그럼 이제 미래에셋증권이 다양한 사업 포트폴리오 안에서 이런 리스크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좀 더 균형 잡힌 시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3분기 수익 구조를 뜯어보면요. brokerage, 즉 위탁매매 수수료가 2,637억 원, 그리고 자산관리 WM 부문이 918억 원으로 둘 다 분기 최대 실적을 기록하면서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면에 투자은행 IB 부문은 상대적으로 좀 조용한 성과를 냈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ROE, 자기자본 이익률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회사가 주주들의 돈, 그러니까 자기 자본으로 얼마나 장사를 잘해서 이익을 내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핵심적인 지표거든요. 이 수치가 높다. 그만큼 수익성이 좋다는 명백한 증거죠. 투자자라면 이 숫자의 의미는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투자자들이 좀 우려하는 부분도 솔직하게 들여다봐야죠. 바로 해외 부동산 자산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1,598억 원이라는 꽤 큰 규모의 평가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정말 놀라운 건 바로 다음입니다. 이런 부동산 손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투자자산 포트폴리오의 순손익은 무려 930억 원 흑자를 기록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이게 바로 분산 투자의 힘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혁신 기술 기업에 투자한 것, 그리고 국내 자산을 매각해서 얻은 이익이 해외 부동산 손실을 전부 다 메우고도 남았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한쪽에서 혹시 손실이 나더라도 다른 쪽의 이익으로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아주 안정적인 포트폴리오가 잘 구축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현재의 성과를 넘어서서 미래에셋증권이 그리고 있는 미래는 어떤 모습일지 한번 볼까요? 바로 기술과 미래 금융 서비스에 대한 투자 전략입니다.
회사가 내건 비전은 바로 미래에셋 3.0입니다. 정말 빠르게 변하는 금융 환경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겠다 하는 디지털 혁신 로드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그냥 말로만 하는 구호가 아니에요. 실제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테크와 AI를 전담하는 부문을 아예 새로 만들었고요. 올해 새로 뽑은 인력의 절반 이상, 51%를 테크 전문가로 채웠습니다. 그리고 토큰 증권이나 가상자산처럼 미래 먹거리로 불리는 사업들에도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재밌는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미국 주식을 밤낮 없이 24시간 내내 거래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시장은 어떻게 바뀔까요? 그리고 과연 미래에셋증권은 여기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준비는 이미 끝났습니다. 관련된 전산 시스템은 완벽하게 갖춰져 있고요. 거래 시간이 늘어난다는 건 당연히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뜻이잖아요. 이건 해외 주식 중개 시장의 절대 강자인 미래에셋증권에게는 정말 엄청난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적인 미래 사업, 바로 IMA입니다. 종합투자계좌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증권사가 고객 돈을 받아서 원금은 보장해주면서 기업 채권이나 벤처 캐피털 같은 좀 더 다양한 곳에 투자할 수 있게 해주는 새로운 개념의 계좌입니다.
지금 금융감독원의 실사까지 다 마치고 거의 인가만 앞둔 상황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혁신 기업에 자금을 공급하는 모험자본 활성화라는 정부 정책 방향하고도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거든요. 그룹 안에 있는 벤처 캐피탈 같은 회사들과 시너지를 내서 기업금융이나 벤처 투자 분야에서 아주 강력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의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 포인트들만 딱딱 짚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연금과 해외 주식 사업에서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압도적인 1위 사업자라는 점. 둘째, 분산 투자를 통해서 리스크를 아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안정적인 사업 구조를 갖췄다는 것.
셋째, 디지털과 글로벌 확장이라는 명확한 미래 성장 전략을 차근차근 실행에 옮기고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사주를 사들여서 소각하는 등 주주들을 위한 환원 정책도 아주 적극적으로 계속하고 있다는 점. 이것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투자 판단은 본인 책임하에 이뤄져야 합니다.